변호사 수임료 환불 거부, 환불 요청서 제출. 변호사가 수임료 환불을 거부하는 경우 환불 요청서를 제출하여 문제를 공식적으로 해결하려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환불 요청서는 변호사에게 수임료 환불을 요구하는 공식 문서로 요청서에는 환불을 요구하는 이유와 관련된 증거를 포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계약서의 환불 조건, 변호사의 의무 불이행, 상담 부실 등을 구체적으로 언급하며 환불을 요구하는 이유를 명확히 설명합니다. 또한 환불 요청서에는 사건 진행 상황, 변호사의 대응, 그 외에 관련된 사항들을 정확히 기록해 두어야 합니다. 환불 요청서를 제출한 후 변호사는 법적 의무를 다해야 하며 이에 대한 답변을 제공해야 합니다. 만약 환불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불응할 경우 법적 절차나 민사소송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요청서를 통해 변호사와의 협의가 어려운 경우 추가적으로 대한변호사협회에 민원을 제기하거나 법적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